홀쭉한 토끼도 있어요. 키 큰 토끼도 있고 키 작은 토끼도 있어요. 친구들은 언제나 리키를 놀려댔죠.
야, 축 늘어진 귀, 귀를 쫑긋 세워.
가엾은 리키는 붕대로 귀를 둘둘 감아보기도 했어요. 의사 선생님은 리키의 귀. 리키는 돌아오는 길에 의사 선생님에게
내 귀는 짝짝이야. 하나는 쫑긋 서 있고 하나는 축 늘어져 있고.
그러자
그런데
리키를 따라해보니까 정말 재미있었답니다. 그래서 모두들 까르르 까르르 소리.
더군다나 전 이렇게 장애가 있어요.
그리고 운동장에서는 소리가 들렸지요. 있는 영미. 그런데 그때 영미 곁에 누군가 오고 있었어요. 것이죠. 바로 철수였어요. 그리고 영미도 생각을 했죠. 나도 다른 친구들에게 멋진 친구가 되어.
오늘은 내 생일인데 누가 날 축하해 줄까?
그때 영미가 다가왔어요.
자, 첫 번째 바다 친구입니다. 자, 이 친구는 누굴까요? 맞춰보세요. 그렇죠. 바로 새우. 자, 이번에는 바닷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닷속에서 아주 멋지게 수영을 하고 있는 자, 그럼 그 다음 친구 만나봐야 되겠죠. 자, 이번 친구가 누굴까? 그렇죠. 네. 그렇죠. 바로 10개가 있어요. 10개. 자, 그럼 이번에는 포유류 중에서 유일하게 알을 낳는 포유류도 딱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오리너구리는 알을 낳습니다. 누굴까요? 맞춰보세요. 어디선가 많이 봤을 건데. 자, 이 친구 누구? 그렇죠. 그렇죠. 바로 바다의 멋쟁이 신사, 네, 돌고래 친구입니다. 자, 여러분들.